좌표 평면의 두 점 F1, F2에 대해서 포물선 위의 점 중 1, 4분의 점 P가 있는데 요 관계를 만족한대요. 그러면은 이거의 좌표를 찾을 수가 있겠죠. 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잖아요. 맞나요? 요 점의 좌표를 알파, 콤마 베타라고 하고 요거 길이, 그 다음에 요거 길이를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 요 길이, 얘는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으로 표현하면은 루트 요 길이가 지금 마이너스 6,0, 여기가 4,0이니까 알파 더하기 6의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고, 빼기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으로 계산해도 되지만 얘는 포물선 있고 포물선의 초점이잖아요. 얘가 4, 16이니까 그러면은 여기 준선이겠죠. 준선. 그래서 이 길이는 얘로 간단하게 대체해서 구할 수가 있잖아요. 같은 거니까. 그럼 여기 알파고 요 길이는 4가 되는 거죠. 여기 4니까 4, 4. 알파 플러스 4죠. 그래서 알파 플러스 4가 PF1이다 라고 이렇게 좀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는 거죠. 얘가 6. 그리고 베타 제곱을 바꿀 수 있죠. 이 점이 여기 위에 점이잖아요. 그래서 저기다 집어넣으면 베타 제곱은 16알파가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16알파. 그럼 루트 알파 제곱 더하기 28알파 더하기 36은 요거를 요렇게 이항하면은 알파 더하기 10이고 양변 제곱하면 알파 제곱 더하기 28알파 더하기 36은 알파 제곱 더하기 20알파 플러스 100 이항하면은 8알파가 64. 그럼 알파는 얼마? 8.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8, 알파가 8이었으니까 얘는 8의 제곱 곱하기 2, 루트 씌우면 8루트 2죠. 베타는 양수니까 8루트 2다 라는 거를 요거를 통해서 찾아낼 수 있었네요. 이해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접선을 그어서 얘를 만들고 그 다음에 얘랑 얘를 초점으로 하는 타원, 그러니까 일단 요 좌표를 구해야겠죠? 여기 접선의 방정식 포물선이 한 점이 주어졌을 때 y1, y, 그럼 요 이름은 8루트 2y는 2분의 16, 그 다음에 이제 x 자리에 x 더하기 8이 들어가는 거죠. X 더하기 x1 8, 지금 요렇게 되나요? 그럼 이제 요거 약분되고 8, 요것도 8 쭉 약분되고 여기 루트 2로 나눠주면은 정리하면은 y는 루트 2분의 1 x 더하기 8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맞죠? 그러면은 여기 얘의 좌표는 x절편이니까 빼기 8,0을 지나니까 마이너스 8이죠. 여기 마이너스 8,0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럼 이거를 초점으로 하는 타원이니까 그 타원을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뭐 요렇게 생겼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타원이 되나요? 그 타원이 뭐 요렇게 생겼을 건데 뭐라 그랬냐면 타원의 한 꼭지점은, 꼭지점 타원은 여기 4개 있는 거죠. 4개. 얘는 선분 PF3 위에 여기 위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렇게 여기 요 꼭지점이 되는 거죠. 맞나요? 그때 이 타원의 장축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래요. 그럼 여기서 이 꼭지점이니까 요렇게 이렇게 가르고 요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요렇게 연결하면은 타원의 정의에서 꼭지점에서 초점까지 이 길이가 타원의 여기 장축의 절반 길이랑 동일한 거잖아요. 여기 이게 타원의 정의죠. 타원은 요거 두 개 초점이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는 장축, 즉 요거 하나가 요거 하나랑 같은 거 되나요? 그러면은 요즘 계산을 좀 해주면은 여기가 빼기 8, 여기 4, 그럼 중점은 더한 다음 나누기니까 마이너스 2겠죠. 그리고 x는 마이너스 2 지금 이렇게 나올 것이고 됐나요? 그럼 이제 요 길이 이게 6이 되는 거죠. 6. 여기 4부터 마이너스 2까지니까. 그 다음에 요 길이 어떻게 구하냐면 이게 요 직선 위에 있다 했잖아요. 여기 접선 위에. 그리고 구해놨잖아요. 여기. 맞죠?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은 얘는 루트 2분의 6. 그럼 얘는 3루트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3루트 2 지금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하면 요거 18, 요거 36, 다음에 54죠. 아, 그래서 요 길이는 루트 54 지금 이렇게 나올 것이고, 그럼 장축의 길이는 요건데, 그럼 요 A는 절반이니까 요만큼이고 그거는 얘랑 같은 거죠. 얘 루트 54. 아, 그래서 A는 루트 54 제곱하래요. 정답이 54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